<laughs> 선크림 발라요. <laughs>
눈에 한점안 돼.
알겠어?
우주 한번 보자. 아이고. 어디 가노 오늘?
눈,
우주 오늘 어디 가?
안, 우주, 아니하고.
어? 우주야, 문 열어라. 그럼 옆으로 가자. 일로 와. 이쪽이다.
이거. 이쪽을 맞아.
어.
이쪽.
짠.
짠.
이거 바로 나왔네. 왜 무섭나 뭐가? 우와. 짠. 동물원이네. 우주야, 동물원.
우주야, 안녕해라.
안녕.
안녕. 우주야. 안녕, 안녕.
안녕.
안녕하세요. 어머, 이제 끝까지 하고 있어. 너무 잘한다.
박수 치면 안 돼.
안녕.
저거를 딱 잡아야 돼.
안녕. 야!
작은 앵무새라고 돼 있던데.
워낙 애들이 많이 먹어가지고 싱싱해.
왜 냄새나? 왜?
냄새나?
냄새나.
뭐 한두 마리가 아니네.
냄새나네.
무슨 냄새? 자꾸 냄새 난다.
야, 이거, 이거 하지 마, 이거. 안녕. 야, 야, 아파. 먹어, 먹어.
야이씨, 뭐야 이거.
두 개 내밀고 있어. 뭐 주는 줄 알고 애들 다 몰려.
아이, 저 어디.
먹어. 먹어, 먹어.
자, 우주야. 야.
안 주잖아. 안 주지요.
우와.
안 주시오. 만지.
우주야, 동물원 오니까 좋았지? 어?
괜찮아 또.
냄새 났어?
응.
그 냄새 나서 안 올 거야?
응.
그래도 또 혼자 동물 귀여웠잖아.
어, 맞아.
<laughs> 그럼 나 또 올까?
응.
어, 동물원 안녕해.
안녕.
동물원 안녕해야지.
안녕했잖아.
알았다. 뿅 해, 그러면.
안녕했잖아.
어.